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면서도 좀 어려워하시는 요한계시록 이십 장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이 이십 장의 핵심 내용 요약이랑 성경 본문, 그리고 다양한 해석들까지 잘 정리되어 있더라고요.
네, 그렇죠. 워낙 중요한 장이다 보니까요.
저희 목표는 이 복잡해 보이는 내용을 최대한 명확하게 이해하는 겁니다. 뭐 사탄의 결박, 천년왕국, 최후 심판 같은 핵심 사건들, 그리고 전천년설, 후천년설, 무천년설, 이 세 가지 주요 해석 관점까지요.
맞습니다. 한번 깊이 들어가 보시죠.
자, 그럼 먼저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그려진 주요 사건들부터 짚어볼까요? 천사가 나타나서 사탄을 천년 동안 무저갱에 가둔다는 거, 여기서부터 시작하죠.
네, 그게 시작입니다. 본문을 보면 그 순서가 꽤 명확하게 나와요. 첫째로 이제 사탄이 천년간 결박되어서 어, 더 이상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되고요. 일 절에 삼 절.
네, 천년 동안이나요?
그렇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한 성도들, 그러니까 순교자들이나 믿음을 지킨 사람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천년간 왕노릇한다고 되어 있어요. 사 절에서 육 절.
아, 첫째 부활, 그리고 천년간의 통치. 굉장히 상징적인 느낌도 들고 또 문자 그대로 받아들일 수도 있겠네요.
네, 바로 그 지점에서부터 해석이 갈리기 시작하는 거죠. 아무튼 그 다음 순서는 이 천년이 끝나면 사탄이 잠시 풀려나요.
잠시요?
네, 잠깐. 그래서 최후의 반역, 성경에서는 이걸 곡과 마곡의 세력이라고 표현하는데 이걸 시도하지만 결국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심판받고 영원한 불못에 던져지죠.
최후의 발악 같은 거군요.
그렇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진짜 마지막이죠. 크고 흰 보좌 앞에서 모든 죽은 자들이 살아나서 자기 행위에 따라 심판을 받습니다.
십일 다시 십오 절.
네.
모든 죽은 자들이요.
네. 그리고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못한 사람들은 사망과 음부와 함께 불못, 그러니까 둘째 사망에 던져진다는 내용으로 끝나요. 이 순서, 일. 사탄 결박, 이. 천년 통치, 삼. 사탄의 최후 반역과 심판, 사. 최후 심판. 이 흐름이 중요합니다.
와, 듣고 보니까 정말 드라마틱한데요. 여기서 역시 가장 논쟁적인 부분, 그 천년이라는 기간이랑 사건 순서를 어떻게 보느냐, 이걸 두고 해석이 크게 갈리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전천년설, 후천년설, 무천년설 이 세 가지가 대표적인 입장인데 바로 그 천년 왕국의 성격과 시점에 대한 견해 차이 때문에 나뉘는 거예요.
네네. 그럼 전천년설부터 좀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름에 전이 들어가니까.
네, 전, 앞전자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사건이 천년 왕국 전에 일어난다고 보는 거예요.
아, 재림 후에 천년왕국 시작.
맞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신 후에 어, 문자 그대로 천년 동안 지속되는 왕국이 이 땅에 세워진다고 믿는 거죠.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십 장을 비교적 역사적인 순서대로 문자적으로 해석하는 경향이 강해요.
그렇군요.
그럼 후천년설은 반대로 재림이 후에 있다는 뜻이겠네요.
네, 맞아요. 후, 귀후자. 이 입장은 복음이 세상에 점점 더 널리 퍼지고 그 결과로 세상이 도덕적으로나 영적으로 크게 개선된 시대에 이걸 이제 상징적인 천년 왕국이라고 보는데요. 이 시대가 어느 정도 무르익은 후에 예수님이 재림하신다고 보는 거죠.
아, 그러니까 교회의 노력이나 복음의 확장으로 점진적인 황금기가 오고 그 끝에 재림이 있다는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약간 더 낙관적인 역사관을 가지는 경향이 있어요. 세상이 점점 좋아질 거라는 기대가 깔려 있죠.
음, 흥미로운데요. 그럼 마지막 무천년설은 무, 없다는 건가요? 천년 왕국이.
네, 문자 그대로 천년 기간의 왕국은 미래에 있지 않다, 없다고 보는 입장입니다. 대신에 이 천년이라는 기간을 상징적으로 해석해요.
상징적이요? 그럼 뭘 상징하는데요?
예수님의 초림부터, 그러니까 이 땅에 처음 오셨을 때부터 다시 오실 재림 때까지의 전체 기간, 즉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교회 시대 전체를 상징적인 천년왕국으로 보는 거예요.
아, 지금 이 시대가 이미 천년 왕국이다.
네, 영적인 의미에서요. 이 관점에서는 사탄이 결박되었다는 것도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로 그 결정적인 권세, 그러니까 사람들을 완전히 속박하던 그 힘이 이미 꺾였다는 의미로 해석해요. 물론 완전히 무력화된 건 아니고요.
활동은 하지만 예전 같지는 않다. 뭐 이런 건가요?
그렇죠. 여전히 활동하지만 그의 운명은 결정되었고 마지막 때 잠깐 더 발악하다가 예수님의 재림과 동시에 이제 최후 심판이 이어진다고 보는 거죠. 천년왕국과 최후 심판 사이에 시간적 간격이 없다고 봐요. 재림 시에 모든 것이 동시에 일어난다고 해석합니다.
와, 진짜 같은 본문을 보고도 이렇게 다른 그림이 그려질 수 있군요. 결국 천년왕국을 문자 그대로 보느냐, 아니면 상징으로 해석하느냐, 그리고 재림이 천년왕국 전이냐 후냐, 아니면 현재냐, 이게 핵심이네요.
맞습니다. 그게 가장 큰 차이점들이죠.
듣다 보니 이 해석들이 단순히 뭐랄까, 미래에 대한 어떤 호기심 충족? 이런 차원을 넘어서는 것 같아요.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 신앙인들의 자세나 세상에 대한 태도에도 영향을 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바로 그 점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그냥 신학자들끼리의 논쟁거리가 아니고요. 지금 여기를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하는 실제적인 질문과 아주 깊이 연결되어 있어요.
예를 들면 어떻게 다를 수 있을까요?
음, 예를 들어 전천년설처럼 역사의 극적인 종말과 예수님의 빠른 재림 후의 왕국을 강조하면 세상 일에 좀 초연해지거나 혹은 임박한 변화에 대한 긴장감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겠죠.
반면에 후천년설처럼 우리가 세상을 점진적으로 개선해 나가야 천년왕국이 온다고 보면 사회 참여나 개혁에 더 적극적일 수 있고요.
아, 그렇겠네요. 무천년설은요?
무천년설은 지금 이 시대가 이미 영적인 천년왕국이고 사탄과의 영적 전투가 계속되고 있다고 보니까요. 현재 교회의 역할과 성도들의 영적인 싸움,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이미 와 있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는 그 현재성을 더 강조하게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건 아주 단순화시킨 거고요. 각 입장 안에도 다양한 스펙트럼이 있습니다.
네네.
오늘 저희가 참고한 자료들도 이런 다양한 신학적 입장들을 소개하는데 초점을 맞추고 있지 어느 한쪽 편을 들지는 않아요. 중요한 건 각 입장이 성경 본문을 어떻게 읽어내고 문자적이냐 상징적이냐, 그 해석이 어떤 신학적 함의를 갖는지 그걸 이해하는 거죠.
그렇군요. 자, 오늘 우리는 요한계시록 이십 장의 그 핵심적인 내용들, 사탄의 결박부터 시작해서 첫째 부활과 천년왕국, 사탄의 최후, 그리고 대망의 최후 심판까지 쭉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이걸 둘러싼 세 가지 주요 해석, 전천년설, 후천년설, 무천년설에 대해서도 깊이 있게 알아봤고요.
네, 숨가쁘게 달려왔네요.
자, 이제 이 내용을 들으신 당신에게 질문을 던져볼 시간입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을 한번 곱씹어 보시면 어떨까요? 이 천년 왕국에 대한 여러 다른 관점들이 있잖아요. 이런 관점들이 혹시 지금 당신이 세상을 바라보고 또 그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행동하는 방식에 어떤 식으로든 영향을 미치고 있지는 않은지, 혹은 앞으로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네, 정말 의미 있는 질문인 것 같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면 좋겠네요. 오늘 심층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